두 번째 주제도 있잖아요.
네, 자, 다음 주제도 또 있죠. 아, 다음 주제는 좀 더 가벼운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다음 주제 뭔가요? 소개 좀 해주시죠.
어, 가벼우면 가볍고 또 무거우면 무거울 수 있는 그런 주제죠. 아, 요즘 연예계에 이런 사건들이, 큰 사건들이 끊이지 않잖아요.
네.
어, 만약 지금의 사건들이 만인의 사랑받는 연예인이 아닌 내가 사귀고 있는 애인, 연예인이 아닌 연인, 연인이라면, 연인이라면 어, 어떨까라는 주제입니다.
음.
어, 국외의원 연애 전문에 내 애인이 알고 보니 범죄자?
아하.
어, 범죄자. 어떤 범죄까지 혹시 용서가 가능한지 궁금해요.
자, 애인의 범죄입니다. 아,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어, 어느 범죄를 저질렀는데 난 여기까지 용서된다.
내 애인의 범죄.
아, 이거는 용서 못하겠다라는 거죠.
아, 근데 궁금한 게 있지만, 아, 궁금한 게 있습니다.
음.
그, 혹시 살면서 내가 저질러 본 범죄나 뭐 아니면 잘못?
음.
이런 게 혹시 있으신가요?
음, 살아보면서 우리가 보통 이제 뭐 흔히 생각할 수 있는 게 이제 바람 핀다?
어,
뭐 이런 것들이겠죠.
어, 어.
여기 여섯 분들은 어때요? 뭐 그런 경험이 본인들이 있나요?
있나요?
혹시? 자, 있다 없다 한번 오백스 한번 볼까요? 자, 나는 내가 해봤다. 일단 첫 번째.
어, 내가 범죄를 저질러 봤다.
예, 바람 피는 거부터 일단 해봤다.
응.
자, 하나, 둘.
바람 피는 것부터?
바람도 범죄인가요?
자, 범죄라고 그냥 우리가 그, 감안하고 갈게요.
범죄입니다!
아, 그럼요.
자, 그렇게 볼게요. 자, 갈게요.
범죄입니다!
범죄죠.
네. 네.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뭐예요?
야,
왜, 왜, 너 뭐 아는 것처럼 그러지 마!
자, 쌀이 없어요님과 풍자님만 빼고 전부 다 오를 들었는데요. 쌀이 없어요님과 풍자님은 안 해봤다.
전 바람 안 펴봤죠. 저는 원래, 아니, 솔직하게 전 진짜 안 펴봤어요.
방송 솔직하게 하세요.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뭔가요?
그럴 거예요.
상태를 다 피게 생겼나.
네. 저, 저, 저는 안 폈습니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쌀이 없어요님도?
네.
네. 자, 중요한 건 이 두 분이 아니고 오를 들었던 분들의 그 에피소드가 궁금한 거죠.
그러네요.
왕소라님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음, 저는 저기 뭐야,
왜 그랬나요? 근데 일단 이유가.
나도 모르게 그랬어요.
아, 자기도 모르게.
칠 년 동안 사귄 남자가 있었는데 나 순정적이게 나, 나만 좋아하고 막 그런 남자가 있었는데 그 남자는 내가 뭐, 뭐 약속 시간을 정하면은 내가 일곱 시에 정하면 내가 여덟 시까지 가도 아무 말도 안 하고 너무 막 나를 위해서 무조건 어 너만 좋으면 돼, 오케이 오케이, 나를 막 그렇게 해서 칠 년 동안 사귀었어요.
네.
너무 약간 연애가 재미가 없는 거야. 연애 생활이 재미없어가지고 그 우연찮게 친구랑 어 바닷가를 갔는데 거기에서 몸 좋은 남자를 보고 뻑을 갔어요. 내가 뻑이 갔어요. 그 약간 좀 밥만 먹다가 이렇게 그 여기 탁 나왔는데 탕수육이 있어가지고 탕수육 현혹된 것처럼 너무 먹는 남자들 <laughs> 왜 먹는 거 비교해서 미안해.
밥만 먹다가 탕수육이요. 예, 예.
어, 어, 아니요.
중국인이었나요?
한국 사람이었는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탕수육이거든요.
예, 예. 아, 예.
그래서 그 남자를 어머 저 남자 마음에 든다 이렇게 했는데 우연찮게 그 남자랑 클럽에서 마주친 거야.
음.
그래서 내가 헉, 저 남자 그 남자다 했는데 그 남자도 나를 내가 그때 약간 좀 젊고 몸매도 또 이뻐 비키니 호피가라를 입고 있었는데 그 남자도 나를 유심하게 쳐다봤다고 하더라고요.
어. 음.
그래서 어? 연락처를 교환하고 그날 술을 마시고 빠바바밤 빰빰
아, 예. 예.
요단강을 건너.
요단강을 <laughs> 건너지 못할 강을 건넜어요. 그런데 나는 그냥 이, 내가 사랑한 남자가 있기 때문에 있다고 이야기도 하고 그 남자가 뭐 내가 사랑한 남자가 있으니까 하룻밤 그냥 enjoy로 생각했는데 그 남자가 자꾸 나, 내가 생각난다고 나도 그 남자가 생각나서 연락 계속 왔다 갔다 하다가 남자친구를 정리하라.
어. 어.
그래서 내가 정리를 했어요.
어.
그래서 삼 개월 있다 차였어요.
네. 아, 삼 개월 있다가?
<laughs> 벌 받은 거죠.
아, 알겠습니다. 자, 김민서 님도 그런 경험이 있으시다고 아까 들었는데.
네, 있어요.
예. 어떤 거예요?
저는 사귀던 남자친구의 선배.
아, 선배요?
선배요?
네, 네, 선배.
나쁜 년!
이런 이런 거 진짜 많더라. 트랜스젠더 뭐.
아니, 어떻게? 아, 남자친구가 소개를 해줬는데.
거기서 혹시?
네, 그 선배랑 눈이 맞아서.
어머머머머머, 어머, 나쁜 년.
네.
내
<laughs> 뭐,
여,
얘기하는 거 아니지?
저 혼자 나쁜 년인가요?
자, 여제님도 있다고
나도 나쁜.
미안해.
했어요. 여제님은 뭔가요?
네.
네, 전 남자를 그냥 다 좋아했어요.
아, 바지 입으면 다 좋다는.
그러니까.
남자를 좋아하다 보니까 집에 있을 때 내 남자가 좋고 나가면 딴 남자가 좋고
예쁘다, 예쁘다. 어머머머머.
그러니까 그날 그날 눈에 보이는 남자가.
어머.
그랬었는데 언제 살지 모르니까 누가 떠날 줄 알아.
어머머.
맞아.
그냥 일단 다 겪어보는 거지 일단 있을 때.
예쁘다, 예쁘다.
그랬었지 어릴 때.
그래서 소라 언니가 계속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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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예예예예 예, 잘했어 예. 예. 계속 이러고 있어.
아, 그러면 혹시 쎄히님은 궁금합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이제 그 사귀던 남자가 그 뭐랄까 설렘이 사라졌을 때, 근데 헤어지기는 싫은 거야, 이 남자랑.
네. 네. 질린 거예요?
그러니까
남중이 아깝고.
아.
밖에서 다른 설렘을 갖고 와서 이제 이 남자한테 더 잘하는.
아,
어머머머.
그런.
그러니까.
근데 제가 이 현장을 다 목격을 했어요.
어, 진짜요?
이쪽 현장을, 네.
아, 네.
이쪽 현장을 목격을 했는데 정말, 어, 똑같아요.
아, 그리고 저가 금, 제가 금사빠예요, 금사빠.
틀림이 없어요.
아.
잘해주면 좀 이제 뻑이 가가지고.
그러면, <laughs> 그러면, 예. 아, 오늘 뒤풀이 때는 제가 잘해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
금세 근데 사랑에 빠지나요, 그렇게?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궁금한 게요. 이왕 얘기가 나왔으니까, 바람 피는 거에 대해서 얘기 나왔으니까, 물론 이제 범죄가 아닐 수도 있지만, 여기 위에 보면 왕, 어, 저기, 풍자님하고, 죄송합니다.
왕?
자꾸 이 얼굴만 보면 왕자가 뭐 떠올라가지고.
왕풍자.
자, 풍자님과 쌀이 없어요님만 자기는 바람 펴본 적이 없다라고 했단 말이에요.
없다.
나머지는 있다라고 했으니까.
네, 맞습니다.
그럼 제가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나는 내 애인이 바람 피는 거 한 번은 용서해 줄 수 있다. 오, 엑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오.
어, 지금 일단 자, 쎄히님 같은 경우는
어, 나 너무 나쁜 년 같다.
네.
자기가 해봤는데 내, 내 남자친구는 안 된다.
어, 나, 아, 내 남자친구는 안 된다.
그 노래 있잖아요. 내가 바람 펴도 너는 피지 마, 이거.
어.
아, 할 말이 없네요. 아, 아무튼 그런 주의고요.
네.
위에 풍자님은 반대로 나는 해본 적이 없지만 나는 한번 봐주겠다.
어?
어,
전 딱 한 번만.
맞아, 한 번.
아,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어,
음, 왜냐면 뭐 또 제가 충족해주지 못한 게 있으니까 또 그러지 않을까라는 그냥 자그마한 나의 자격지심에 그냥 <laughs> 이응을 좀 들었습니다.
음, 맞아, 맞아,
네.
바람에서는 어디까지 가능한가요? 선이 있잖아요.
그 선이겠죠. 예.
네.
아, 숨도
알잖아요.
예.
쉬면 안 되죠, 같이.
예, 팻말 좀 들어주시죠.
아.
계속 좀 잘 몰라가지고 들고 계시죠.
어, 편말, 편말. 네.
위에 뭐 김민서님이나 왕소라님 그리고 여제님은 어차피 자, 자기들 해봤으니까 봐주겠다라는 건데, 어, 쌀이 없어요님은 여전히 절대 안 된다.
맞아.
안 되죠.
음, 안 된다.
어,
나도 안 되고 너도 안 되고.
살짝 그 진정한 사랑 뭐 그런 거를 좀 추구하는.
아니, 아니요. 그게 그런 게 아니라 옛날에 사귀었던 남자친구가 헤어지고 나서 한 이 년쯤 있다가 나랑 친한 언니를 건드렸었다는 얘기를 전에 들었어.
어, 너무 싫다.
어머.
어, 찝적댔다.
와, 그 배신감. 응, 그거를 헤어지고 나서 한 이 년 있다 들었어요. 그것도 둘러둘러 들어가지고.
아, 어.
와, 그,
민서 언니가 뭐가 돼, 갑자기.
아,
<laughs> 민서 언니가 뭐가 돼.
안 되겠어, 안
그러니까.
자기
되겠어.
민서 언니 아니야?
선배만 했다고.
어?
나는 지금 선배만 나섰다고.
어, 그래가지고, 안 돼, 안 돼. 그 배신감 진짜 말도 안 돼요. 한 번이 쉽지, 두 번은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안 돼, 안 되지. 어, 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절대 안 되지.
바람은 절대 안 돼요.
수술할 때 데려갈 거야.
절대 안 되지.
그럼요.
맞아.
너나 잘해, 너나.
그렇지 않아, 안다.
내 남자는 안 돼.
이게 약간
캐릭터 확실하다, 얘.
난 진,
이런 거를 보고 놀부심보라고 하는 거야.
맞지.
나는 내 남자는 살짝 온실 속 화초처럼 있는 게 좋아.
음.
어머, 어머, 어머.
음.
나만 보고
지금 여러분
사육하나 봐.
그런 거죠.
얘기하시면서도 여기 옆에 어, 이신혜 님도 예, 계속 본인도 저기 가서 앉아서 얘기하고 싶은 마음에 굴뚝 같다는 표정을 보이네요.
아.
자, 그러면 조금 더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한번 들어가 보죠. 그러면 내가 만나고 있는 애인이 어, 어느 정도까지 여사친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뭐 여사친하고 영화 볼 수 있다.
스킨십 같은 거나?
아니면 뭐 맥주 한잔 한 거 오케이 용납하겠다.
뭐 카톡 같은 거 주고받는 것도 괜찮다, 뭐 이런 거.
아니면 네, 둘이서는 만나면 안 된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을 텐데요.
음.
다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건 오엑스가 아니고 주관식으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쎄히님부터 할까요? 쎄히님은 어디까지 허용할 수 있어요?
아, 네. 그냥 저를 만나면 우선 다 지워야죠, 번호를.
예? 아, 본인 말고요.
아니, 그니까요. 그 남자가 여, 여자, 그쵸.
여자 번호가 있으면 안 돼요?
하나도 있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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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는 제가 다
아.
아,
지웠어요.
어머,
아,
그리고 가,
미절이네.
아, 미쳐.
이렇게 같이 한 공간에 있는 것 자체를 싫어합니다.
미절이 나왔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어.
아.
약간 사육, 완전한 사육을.
인형하고 살아가면 되겠다, 얘.
어.
그러면 그 남자가 다른 여자하고 아무런 교류도 못하는 거네요?
응.
그럼요. 여자는 저 하나면 되죠.
와. 그럼 그런 일에 종사했던 사람도 그 직업을 버려야 됩니까?
무슨 일이요?
뭐, 예를 들면 영화 배우가 있을 수도 있고요. 연기를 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저는 그래서 남자가 일 안 하는 거 좋아요.
일 안 하면 어, 먹여 살릴 자신이
아.
집안일, 집안일 하는 남자가
있다.
어,
제 이상형이에요.
오, 내가 먹여 살리겠다.
세다.
음, 난 그런 게 좋아.
어, 능력 있다, 이.
아니, 근데 선생님.
아예 핸드폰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나, 내 남자가.
아,
아,
얘 교도소구만.
심각한데.
뭔가 무서운데.
집, 집에 막 목줄 채워놓는 거 아니야?
아니, 여기 군가산점은 여기다 줘야 돼. 내가 보기에는.
그래.
가산점은 여기다가 줘야 돼.
아, 지금 채팅방에서 백수 합격이라고. 괜찮아요?
어, 백수 좋아요.
오.
오.
그리고 저보다 어리면은 정말 좋아요.
아유, 내가 세 번
저
아.
해봤어.
솔로입니다. 혼자 살아요.
한 몇 살 아래까지, 연하 몇 살 아래까지
아.
우선 미성년자는 안 되잖아요.
괜찮다. 네, 그죠.
음.
그러니까 스무 살?
어?
어,
그러니까 여덟 살 아래까지는.
어, 본인이
오.
네.
스물여덟이니까.
아,
자, 옆에 여제님도 한번 들어볼까요? 여제님은 어때요? 상대방이 어디까지 하는 걸 허용할 수 있어요?
어, 맥주 정도까지는 괜찮아요.
어, 단둘이라도.
어, 근데 내가 먹어보니까는 술자리에서 깊어지면 꼭 가더라고요.
맥주.
어, 골치 아파요.
어, 어딘가를.
그럼, 맞아요.
<laughs> 술자리가 깊어지면 안 될 것 같고,
어,
음,
그,
맥주는 되는데 소주는 안 된다?
그 소맥부터는 좀 위험 단계가 이렇게 술자리에서는 남녀가 둘이 먹으면 바뀌어요, 진짜.
아, 마음이.
예,
음, 그래서 맥주까지만 인정하겠다?
음, 맥주까지.
맥주까지.
음,
아, 자, 쌀이 없어요님 궁금한데요.
네.
주무셨어요?
아니요? 듣고 있었어요.
아니, 또 머릿속으로 군 가산점제를 생각하고.
그, 네, 아니요?
<laughs> 할 말이 더 있어요?
네?
나중에 개인 방송에서 하시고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자, 본인의
어떤가요?
네.
애인이 어디까지 여사친과 함께하는 거, 다른 이성과 어디까지 함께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어, 어, 어. 일 때문에 아니면은 안 돼요.
그러니까 뭐, 아, 일 때문 아니면은 안 된다.
아,
그럼 친한 친구는요?
친한 친구요?
네.
근데 남자 여자 사이에 친한 친구가
아,
그래요.
아, 그것도 안 된다?
아, 안 된다.
이게 남자랑 여자랑 서로 친한 친구라고 하면은 한 명이 한 명 좋아할 가능성이 커서.
맞아, 그건 맞아.
친구가 될 수 없어.
음, 음,
남자, 여자는.
근데 이제 그것도 그 봐서요. 진짜 친구일 수도 있어요.
음.
아니요, 그럴 수 없어요.
근데 그건 보면 알아요, 일단. 그 사람을 봐야 돼.
아, 근데 직장에서만 가능하고,
아,
예, 예.
업무적으로는 괜찮고, 사적으로는
그렇죠.
사적인 건 안 된다.
안 된다.
일어나야죠. 응.
아. 자, 왕소라님도 한번 얘기해 주시죠.
음,
왕소라님은 어디까지 됩니까?
네.
저는, 음, 믿어요. 남자친구를. 어, 진짜요.
오!
오!
남자친구를 믿어서, 뭐, 남자친구가 뭐, 외면만 안 하면 돼요.
아, 당일치기로 다른 거 하고 와도 돼요?
음, 안 들키면 되죠.
오!
오!
아까 본인도 뭐 한번 경험이 있으시다고 했죠?
저도 한 경험이 있어가지고, 이제 다음, 다음번에 안 그러는데, 남자친구, <laughs> 한 번 하고 원래 이제 호기심에 한 번 하고, 왜 웃어요?
근데 앞에 여제님 웃으시는데요?
뭘 아는 것 같아.
다음부터 했나 본데요?
뭘 알아요? 그래. 아니, 그러니까 나는 전적으로 남자를 믿는 스타일입니다.
노는, 노는 스타일 잘 노니까.
아, 만약에 걸리면 어떻게 돼요?
어,
음, 한 번은 봐줄 것 같아요, 진짜.
두 번째는?
근데, 어, 마음만 안 주면은 이해할 것 같아요.
어,
아직까지.
알겠습니다. 자, 김민서님은요?
저도 소라 언니랑 똑같은 마인드예요.
한번 해본 사람 다 똑같이 뭐.
아, 똑같이?
똑같이.
네, 네, 믿는 스타일이야.
믿는 스타일.
음.
믿어.
그게 답니까? 그냥 무작정 믿어요?
저는 그게 좀 이렇게 참견하는 걸 싫어해서.
음, 귀찮은가 봐, 남자가 뭐 들어오든 말든.
아니지. <laughs> 아니, 그건 아니지.
어딜 들어가요?
집에 들어오든 말든.
<laughs> 아, 아, 죄송합니다.
난 그리고 여자랑 남자랑 친구가 될 수 있다 생각해.
아, 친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음.
야하다, 쎄야.
어, 뭘, 뭘로 터졌나요?
뭘로 터지냐.
아니, 내가 들어오든 말든 뭘 들어와 그러잖아.
남자가 들어오든 말든 하니까 어디 들어가냐고.
아,
아, 어디
어딜
그렇죠.
들어가냐고.
들어가겠어요? 집에 들어와야지.
그 집구석 들어가요.
그렇죠. 예.
그치.
난 요즘
자, 풍자님 마지막으로 한번 여쭤볼게요. 풍자님은 어디까지 가능할까요?
저는 좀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남녀 간에 문제가 생기는 거는 이거 솔직히 조금 위험한 발언이지만 여자분들이 어, 꽤 사심이 있으면 항상 일어나는 일이거든요.
네.
사실 여자 쪽에서 어느 정도 선을 그어주면 어, 가능, 어, 친구도 가능하다고 생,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카톡이나 뭐 여러 상황을 보고 야, 이 여자분은 정말 어, 나의 남자친구를 그냥 정말 친한 동료 어, 이런 어, 이상은 없구나 하면 저도 뭐 맥주까지는 뭐 이해할 것 같으나
근데 홀린다고 넘어간 남자도 잘못이죠.
그쵸.
남자친구.
그건 맞아.
어, 엄청 잘못이죠.
아 그러니까
그래. 여자가 아무리 끼를 부린다고 그 넘어가는 남자가 뭐야. 그 남자.
미쳤죠.
맞아.
뭐, 뭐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안 좋은 일이 있으셨나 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별중 출신이시죠?
아, 가운데서 제일 제가 불편하네요. <laughs> 자, 아, 알겠습니다.
음.
각자의 의견을 이제 잘 들었고요. 어, 애인이 어, 바람피는 거 또는 애인이 뭐 여사친이나 남사친, 그 이성과의 어떤 스킨십이나 어떤 술자리나 그런 것들 자기들이 여기까지 허용할 수 있다라고 얘기 들었습니다. 어, 채팅방에서 많은 분들이 또 이제 자기 기준에 맞춰서 빗대어서 생각하고 있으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어, 여쭤보죠. 하나만. 자기 애인이 어, 이거 진짜 범죄예요. 음주운전 범죄죠. 자, 음주운전.
음, 그쵸.
자, 나는 아, 음주운전 봐줄 수 있겠다. O. 아, 봐줄 수 없다. X.
X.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인의 음주운전 나는 허용해 줄 것인가 말 것인가. 하나, 둘, 셋! 어, 지금 삼 대 삼으로 갈렸는데요.
오,
지금 쎄히님과 풍자님, 여제님은 O를 들었어요. 일단 X는 가장 평범하기 때문에 지나가고요.
그쵸.
O를 들으신 분들에게 한번 여쭤봅니다.
O는,
풍자님부터 한번 말씀을 해주시겠어요?
음, 저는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래 뭐 한 번은 음, 한 번은 그래도 실수라고 생각하고 옆에서 단도리를 하면 고쳐지지 않을까 한데 뭐 똑같은 실수를 음
음,
네, 잠깐 중간에 끊어서 죄송한데 이것은 옆에서 이제 음주운전을 방조한 것이 아니고요.
네네.
음주운전을 하다가 나중에 적발이 돼서 그 사실을 통보받은 거예요.
받은 거죠.
그럼요.
네, 그쵸, 그쵸.
여자친구로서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의 행동.
어 아니
나는 이 남자랑 헤어질 거야! 아니면은 어 그래 그랬었어.
용서해 줄 거야, 한 번은.
이런 거를 여쭤본 거죠.
음,
뭐 제가 뭐 당연히 옆에 있으면 말리겠죠.
네.
어, 대리 기사님이라도 불러서 말리겠지만 만약에 뭐 과거에 그런 이력이 있다 아니면 뭐 제가 모르는 사이에 그런 일이 있었다 하면 저는 한 번은 어 그래, 뭐 그것도 실수고 어떻게 보면 범죄지만 한 번은 괜찮지 않을까.
음.
하지만 두 번째도 똑같은 실수를 했을 때는 정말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라고, 어, 개가 똥을 끊지 이건 안 되겠구나.
음. 어.
그때는 이제, 어, 제가 또 일본 유학을 갔다 왔기 때문에 나가리로서, 어, 그때는 강력하게 처벌을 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아. 사람은 어떻게 한다고요? 곧.
고쳐 쓰는 게 아닙니다. 개가 똥을 끊습니다.
아.
개가 똥을 깼어.
풍자님 아까 주사가 어떻게.
아, 저는 여성스럽게 변기를 깹니다.
변기 깨부수기.
네네.
아,
머리 밀고 여성스럽게 아저씨처럼 밀고.
알겠습니다. 다음 또 쎄히님도, 예, 오를 들었는데요.
쎄히님, 네.
남자친구가 음주운전이 적발이 돼서 나중에 그 사실을 알게 됐어요.
내가 그 남자를 사랑하는 동안은 그냥 다 봐줄 것 같아. 바람 빼고는.
아.
아, 바람 빼고는.
바람은 봐줄 수 없지만 그냥 다른 범죄는 그냥 알아도 어쩔 수 없죠. 내가 이 남자랑 헤어질 게 아니니까. 다 봐줄 것 같아요.
이성, 이성과의 관계만 빼면 다 오케이?
아, 네.
어, 질투가 많으신가 봐요.
네, 맞아요.
그런가 봐요.
저 소유욕이 좀 있어요.
어. 아, 소유욕?
무섭다.
질투.
민소리 같다, 진짜.
너무 무섭잖니.
얘 다른 거는 뭐, 하, 진짜 나쁜 짓 해도, 막 진짜,
어, 그니까.
근데 그거를 알아도 내가 우선은 사랑하니까.
엄마 봐준다고? 어? 진짜 큰 잘못을 했는데?
근데 저는
근데 자수하라고 하겠지. 만약에 뭐 진짜 그런
자수하면 못 보잖아. 그 사람이 이제 무기징역 되면 어떻게 만약에.
그럼 기다리죠, 집에서.
어머, 무기징역 어떻게 기다려?
그 면회를 가면서라도.
왜 무기징역을 어떻게 기다려?
무기징역을 모르는 것 같아.
뭐라 그래.
근데 그러면 숨겨줄 것 같아. 무기징역까지 가는 범죄면 숨길 것 같아.
너도 너가 죄인이 되는 거야.
그건 범죄인 거야.
죄인이 되는 거야.
그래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아, 근데
어머머머머.
나는, 나는
내가
아,
좀 그래.
이 중에서 제가 또 쎄히랑 제일 친하잖아요.
음.
제가 몇 년, 뭐 거진 십 년을 봐왔던 친구인데 저는 얘가 이 말에도 무섭지가 않은, 이렇게 뭐 놀랍지가 않은 게 정말 그래요.
어.
어,
뭐 실제로 뭐 얘 남자친구가 뭐 범죄를 저지르고 이런 건 아니지만
예. 아.
어.
정말로 바람 아니고서는 다 용서를 해주는, 어, 하지만 지는 뒤에 가서 이제 딴짓거리 하는 그런
네.
음.
현모양처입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맞아요.
정말.
내가 사랑하는 동안만.
전형적인 내로남불이네요. 네.
혹시 그러면 불법 동영상 촬영 같은 거 있잖아요.
어머, 미쳤어.
남자친구가 다른 여자를 이렇게
아, 저요?
어머.
촬영을 해가지고.
미쳤어.
어.
다른 여자를?
네, 다른 여자를 어쨌든.
쟤는 안 되겠죠. 여자 문제.
바람이 안 된다는데.
아, 여자.
그거는 그러면 죽는 거지.
다른 남자를.
그거는 진짜 둘 중에 한 명 죽을 것 같아요.
남자를?
그러면은
음.
아.
차라리 날 찍으면 괜찮지만
어, 그러면 날 찍어서 유포를 한다.
그럼 뭐 그래도 남 아니니까.
아, 그래요?
어.
오케이.
오.
무조건 이성관계 아니면 다 되는 거네요.
아, 니 보면 나가도 되는구나. <laughs>
그냥 뭐.
정색은 아닌 것 같아요.
자, 나 한 분 더 있었죠. 예, 여제님도 아까.
네.
예.
전 남자한테 되게 지고지순한 스타일이라서
아,
얼굴하고 다르게?
실제로도 이렇게 음주를 했는데 음주를 했, 했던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벌금 나오더라고요.
어.
사백만 원.
오.
그래서 그거를 내준 적이 한 번 있었는데 방송에서 처음 얘기해 본 건데 옛날 남자친구였어요.
예.
근데 그렇게 하고 이제 단도리를 했죠, 그때부터.
음.
아, 그럼 이제 용서해 줄 수는 있다.
네.
어디서 적발되고 왔어도 통, 통보를 받아도 봐줄 수 있다.
예. 예.
아,
대신 해결을 해야지. 그러니까는 벌금 내고 내든가 살고 오든가 <laughs> 이렇게 했는데, 예.
직접 해결은 하고 용서는 해줄 수 있다.
근데 해결을 못하고 이렇게 데리고 살 있을 때여가지고, 어, 제가
음,
언니도 살려.
해결을 해요.
데리고 살고 싶.
어릴 때 데리고.
완전한 소유 그런 거.
살림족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아니, 나는 남자가 살림하고 내가 나가서 일하는 게 좋아.
어.
사육시키는 거 좋아하나 봐요.
네네네.
그래서 강아지를 키우나 봐요.
특히 어린 친구들이면 정말 더 좋아합니다.
어머, 샤이니?
지금 이제 여기 여섯 분들은 뭐 나도 여자랍니다 해서 당원으로 나왔는데요.
분들이죠.
예.
네.
여섯 분들은 각자가 다들 이제 친하잖아요. 친하면 어느 정도 있고 서로 같이 어울리기도 하고 방송이 아닐 때에도. 어. 그러면서 뭐 상대방이 약간 좀, 어, 애인한테 실수하는 듯한 행동을 한 거를 분명히 목격한 적이 있을 텐데요. 어, 쟤 남자친구 있는데 왜 저래? 뭐 이런 거 있었을 텐데 그런 거 에피소드 있으면 한두 개만 좀 얘기를 해주시죠. 풍자님이 제일 많이 알 것 같은데요.
풍자님, 네. 풍자님이 많이 웃으시는데요?
아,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알죠. 많이 알죠. 하지만 어, 우리 아름다운 이제 방송들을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어가지고,
음.
아, 여기서 어떤 얘기를 하면은 한 사람이 방송을 그만둘 수도 있어요?
네. 유독히 많이 웃으시는 분이 계시긴 하더라고요. 네네.
아, 그래요?
아, 네.
어, 저는 이제 조용하겠습니다.
다시 보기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음, 여제님이 좀 찔려 하시는 것 같아요.
어.
네, 저 옛날에 왕소라 언니 애인 좋아했어요.
아,
어머!
어, 진짜요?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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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어, 뭐야, 뭐야.
왕소라님도 알고 계셨나요?
언니 알고 있었어요? 어, 알고 있었죠.
어?
오!
어머!
나는 애인인지 몰랐어요, 처음에.
음.
나 봤는데 어머 괜찮다.
어.
그래서 눈길이 계속 가더라고요. 근데 누구랑 사귄다는 말을 듣고 누구랑 사귀자 하- 했는데 왕소라 언니였는데 왜 사귈까 너무 궁금했어요.
음. 어머머머머.
근데 그걸 포기했어요?
보기는 했지
포기해야죠.
포기해야죠는 뭔가요?
그때.
당연히 포기해야, 나는 뜯겨야죠. 그럼 만약에 들키면은.
보기는 했지. 근데 옛날에는 제 남친이 다른 트랜스젠더 동생이랑 사귄 적도 있었어요.
둘 중에 하나 죽어야지.
근데 우리는 서로 몰랐지.
어.
근데 동생이 내 애인이야 언니하고 봤는데 내 애인인 거예요.
어.
이제 그런 적도 있었고.
언니 울지 마.
맞아. 근데 그런 건 진짜 많은 것 같아.
맞아.
약간 우리 쪽에 트랜스젠더 좋아하는 분들은 약간 좀 돌더라고.
네.
돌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랑 썸이 있다가도 뭐 민서랑 썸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
아.
약간 근처에 있으면은,
근처에 있으면은 살짝 그런 게, 예,
서로 마주치니까 뭐 그럴 수 있겠죠.
어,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서 안 보여줘야 돼요, 우리는.
그러니까 애인들을 보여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도 안 보여주더라고요.
꼭꼭 속아놔야 돼요.
아, 풍자님은 한 번도 안 보여줬어요?
풍자 언니. 저랑 어릴 때부터 친한데,
아, 받지 않았나요?
키,
네네.
알겠습니다. 나머지 얘기는 또 우리가 오프 때 얘기하고요.
뭐 순간 잘못 나올 뻔했나 봐.
네.
예. 뭐 어디나 다 그렇죠. 어떤 직장이든 뭐 어떤 사회생활이든 다 거기 울타리 안에서 최대한 벗어나지 않으려고 하는 습성도 있기 때문에 그 안에 돌고 돌 수밖에 없는 그런 또 사회현상도 있고요.
그쵸.
비제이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비제이 사이에서도 뭐 이렇게. 예. <clears throat> 자, 자, 잘 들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국외의원을 우리가 마치고요.
네.